네, 오늘 이따만한 네, 에르메스 쇼핑백을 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히어앤몰 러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오세혁입니다.
네, 엄청 큰 쇼핑백인데요. 자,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분명히 뭐 가방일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이 큰 쇼핑백을 갖고 다니는 것조차가 또 행복입니다. <laughs> 큰 쇼핑백. 그래서 이걸 좀 어디 갈 때 갖고 다니고 싶네요. 의미 없이. 네, 안에 보니까 이렇게, 야, 크니까 또 더 이쁘네요. 영롱한 주황, 주황색의 박스, 큰 박스고 브라운 테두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띠에도 보시면은 이게, 어, 상징이라 볼 수 있죠. 이런 스티치들이, 하얀 스티치들이 끈에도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에르메스 페리스라고 적혀 있고. 한번 어떤 제품인지 보겠습니다. 야, 더스트 백도 엄청 커서 탐나네요. 더스트 백조차. 우와, 이 무슨 제품이죠?
한번 꺼내보죠. 꺼내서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야, 이거 느낌이 살짝, 어, 그 승마 선수들 말 옆에다가 이렇게 차는 듯한, 그죠? 그런 느낌도 살짝 드는데요. 이게 어떤 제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이 제품은 에블린 백이라는 제품인데, 이제 사이즈는 이십구 사이즈로 해서 미니 사이즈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사이즈 이십구 사이즈가 있고, 또 사이즈가 있는데, 에르메스 부서, 라이딩 부서장이었던 에블린 베르트랑이라는 사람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음, 야, 이게 에블린 백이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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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에블린 백이라고 합니다.
아, 그 사람이 이름을 따서 에블린 백이 된 거군요. 야, 구멍이, 어, 네.
펀칭이 이렇게 다 H, 예, 펀칭이 돼 있는데, 이거는 갖고 다니면서 이제 메고 다니면서 안에 있는 제품 도구들을 건조시킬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실용성을 하기 위해서 뚫었다고 합니다.
어, 안쪽이 다 보일 정도로. 네. 음, 음, 네.
예.
이제 그런 라이딩, 이제 뭐 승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런 것들이 필요했다고 보여지는데요.
예.
지금 뭐 승마용이 아니더라도 뭐 일상생활에도 이 백을 쓸 때 이런 것들이 뭐 안에 뭐 썩거나 이런 걸 오래 놔두진 않겠지만 그런 승마의적인, 어, 이런 실용적인 역사가 있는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로 안쪽이요, 살짝 보면 손을 넣으면 이렇게 보일 정도로 하얗게 큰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의 또 역사적인 디자인인 거죠.
예, 제품을 살펴보면 요 클레망스라 그러거든요.
음.
이 클레망스 골드 하드웨어에 이게 이제 골드 장식으로 돼 있어서 안에 숄더 스트랩이 들어 있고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군요. 가방 색깔이 좀 오묘합니다. 이게 어떤 색상인 거죠?
이 색상은 이제 그 초록빛 색으로 나는데 제품 이제 색상으로 얘기하면 버트 사이프러스 색깔이라고 합니다.
살짝, 음, 초록빛이 살짝 나고. 네. 아, 아, 네.
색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독특한 색깔인데요. 에르메스는 제가 보니까 이런 좀, 어, 독특한, 좀, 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색깔들이 오히려 더 인기가 있고 구하기가 더 힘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야 이제 또 에르메스 제품도 고가이다 보니까 예, 구하기도 쉽지도 않고
네, 많이 생산도 안 하고 거기다가 거기다 또 특이한 색깔이면 더 프리미엄이 막 있는.
나만이 예, 소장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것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일반인들이 사실 좋아할 만한 색깔은 아닐 수도 있는데요. 에르메스 매니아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 핫 아이템이고, 어, 그 여러 가지 색깔 중에서도 이 색이 되게 인기가 많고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감을 한번 보면 좋겠는데요. 안감도 특이합니다. 안감도 약간 비슷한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색깔이 되게 오묘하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요. 뒤쪽에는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네요. 음, 네.
굉장히 실용적인 제품이죠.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닫으면 여기 안에 것들이 쉽게 뭐 떨어질 위험도 없고요. 음,
그래서 에르메스 제품들은 안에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이유는 이너 백을 사용을 합니다.
음,
에르메스는 지난번에 저희 설명을 했듯이 이너 백을 이렇게 이제 더스트처럼 생긴 이너 백으로 넣어서 예, 안감을 보호하고 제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용을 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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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안감을 보호하는. 네,
그래서 이너 백이 있습니다.
네.
예.
아, 그쵸. 안에가 너무 고급스러워서요. 더럽히기 미안할 정도의 <laughs> 소재들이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네, 오늘 구하기 힘든 에르메스의 독특한 색깔의 에블린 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해 보이시나요? 이제 명품을 많이 보시다 보면 이런 에르메스의 정말 이런 하이엔드급의 제품의 가치를 한번 느껴보고 같이 공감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